아침 뉴스에서 땅값 이야기가 흘러나왔다. 오른다, 오른다, 또 오른다. 파홈은 리모컨을 쥔 채 잠시 화면을 보다가 혼잣말처럼 말했다.
땅만 좀 더 있었어도.
지금 사는 집, 작은 밭, 먹고 사는 데는 부족하지 않았다. 하지만 남들보다 적다는 생각이 마음을 가만두지 않았다. 그때 지인이 말했다.
하루 동안 네가 돌아서 표시한 땅 전부 네 거야.
조건은 하나였다. 해지기 전 출발한 자리로 반드시 돌아올 것. 파홈은 웃었다.
그 정도야 뭐.
해가 떠오르자 그는 걷기 시작했다. 처음엔 천천히, 곧 더 넓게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발은 무거워졌지만 머릿속 계산은 멈추지 않았다. 이만하면 충분해. 아니, 저기까지만 더. 파홈은 해가 기울고 있다는 걸 보지 않으려 했다. 그는 몰랐다. 자신이 땅을 넓히고 있는 게 아니라 욕심을 넓히고 있다는 걸. 이 이야기는 레프 톨스토이의 원작 사람에게는 얼마나 많은 땅이 필요한가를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.
하루 한 편, 생각 하나. 책조금.